한번 해봅시다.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부터. 자, 첫 번째는 얘들아 수직선 위에서예요. 수직선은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 거죠. 그리고 가운데 0이 있고 0의 왼쪽은 음수, 0의 오른쪽은 양수. 그리고 왼쪽으로 0에서부터 멀어질수록 우리 절대값이 커지지. 절대값은 뭐였는데? 이번에는 중학교 1학년 때 배워요. 절대값의 정의가 뭐야? 뭘 절대값이라고 불러? 두 글자. 거리. 근데 뭐와의 거리야? 0과의 거리야. 0과 나의 거리. 나 사이의 거리. 그러니까 0을 기준으로 나는 움직이는 점이야. 얘는 동점이에요. 얘는 정점이야. 그러니까 나라는 친구를 x라고 표현을 한다고 하면 x가 0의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고 0의 왼쪽에 있을 수도 있는 거야. 그때 내가 표현하고 싶은 거는 이 거리라고 얘기를 한다면 괜찮아? 얘를 우리가 절대값 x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때는 얘들아 0에서 x를 빼야지 거리가 나오는 거잖아. 이때는 마이너스 x가 되고 이때는 플러스 x가 되는 거죠. x에서 0을 빼는 거니까. 수직선 상에서 거리는요. 수직선 상에서의 거리는 우리가 대소관계가 x1이 앞에 있고 x2가 뒤에 있다라고 잡혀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x2 빼기 x1. 근데 만약에 대소관계를 몰라. 그러면 우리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절대값을 이렇게 씌워주면 돼요. 괜찮지? 응. 자, 그러면 원점과 원점 사이의 거리는요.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면 이 친구는 AB가 되는 거거든? 그치? 그럼 원점과 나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표현이 되는 거냐면 x1의 절대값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되는 거야. 괜찮지? 두 번째. 좌표평면이라는 건 이제 축이 두 가지가 등장합니다. 얘가 X축, 얘가 Y축. 여기는 지금 X랑 Y좌표가 둘 다 0인 상황. 걔를 원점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얘들아, 이거 너희들이 구별을 잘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좌우로 움직일 때 좌우로 움직이는 거는 X축의 움직임이야. 그리고 이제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는 Y축의 움직임이다. 이거를 좀 기억을 잘 하시고 이걸 쪼개서 볼 수도 있어야 되고 합쳐서 볼 수도 있으셔야 돼요. 이게 일단 쪼개서 볼 수 있는 게 먼저고 그 다음에 이거를 분리해서 복합적으로 생각하는 게 합쳐서 보는 거죠. 그러면 A라는 점이 있고 B라는 점이 있어. A라는 점은 x1, y1, B라는 점은 x2, y2. 이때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우리가 쪼개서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쪼갠다라는 거는 얘랑 얘 사이의 거리 중에서 이거는 x값의 차이. 그치? 얘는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니까 y값의 차이인 거죠. 다시 상하로 움직인 건 이거는 y의 차이. Y의 차이. 요거는 x의 차이가 된다라는 거야. 여기서 이 세모 표시는 이제 차이를 표현할 때 쓰는 수학적인 기호예요. 델타라고 얘기를 하는데 차이를 영어로 하면 얘들아 뭐예요? 차이. 어려운 단어가 아닌데? 어? 뭐야, 서연아. 차이가 영어로. Different지. 그 앞에 글자가 뭐예요? D. 그거를 그리스 문자로 하려면 델타가 됩니다. 그러니까 y 값의 차이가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요거랑 평행하게 이런 식으로 쪼개는 거죠. 아까 내가 자세하게 설명하진 않았지만 직각삼각형으로 쪼갠다라는 게 이런 의미야. X축하고 Y축이 지금 수직으로 만나고 있기 때문에 이 점과 이 점을 내가 분석을 했을 때 얘네들의 Y값의 차이를 봤을 때는 Y축하고 평행하게 쪼개시는 거고요. 얘랑 얘를 봤을 때 요 점과 요 점의 X좌표의 차이를 관찰하고 싶을 때는 X축하고 평행하게 쪼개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복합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 거를 X축의 움직임과 Y축의 움직임으로 쪼개서 관찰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괜찮을까요? 그러면 이제 수직선상에서의 거리가 두 번 반복이 되는 거지. 그치? 이거는 X, 이거는 요렇게 돼 있는 수직선이고 요거는 요렇게 돼 있는 수직선인 거야. 이때 얘네들은 그럼 뭐가 되는 거냐면 내가 x1이 큰지 x2가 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림은 이렇게 그렸지만 그러면 내가 x1에서 x2를 빼! 그리고 절대값을 씌우는 거지. 얘도 마찬가지 우리가 수직선상의 거리에서 해줬던 것처럼 y1이랑 y2를 빼! 그리고 절대값을 씌우는 겁니다. 그럼 거리는 무조건 양수가 돼요. 그치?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이때 우리가 요 길이가 궁금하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요 길이는 우리가 아까 전에 승현이가 말했던 것처럼 피타고라스를 이용할 수 있는 거야.
피타고라스도 얘들아 다 증명을 했었거든요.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피타고라스의 정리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치? 한번 증명을 해서 넘어간 과정은 우리가 그 증명 과정을 생략해서 더 계속 발전을 해 나가는 거야. 과거에 증명을 했으니까 이제 이거는 그냥 알고 쓰는 거죠. 공식으로. 괜찮아? 응. 그래서 정의와 정리들을 이렇게 중첩해서 내가 알고 있는 정의와 정리들을 이용해서 답을 내는 거야. 새로운 증명을 해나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알고 있었던 정의가 이만큼이야. 그 여기 정의로부터 파생된 정리가 이만큼이야. 그리고 내가 답을 내가지고 문제 해결을 해서 영역을 조금 조금씩 이렇게 확장을 해나가는 거예요. 여기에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을 누적시키는 거지. 그래서 너희들이 앞에서 공부를 안 했으면 계속 계속 복습을 해야 돼. 공부를 안 했다고 <clears throat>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 얘들아, 여기서 이 정의를 까먹을 수 있어요. 당연히 인간이라면. 근데 생각해봐. 정의를 모르면 정리가 안 되지. 정리가 안 되면은 여기 확장을 시킬 수가 있어, 없어? 없는 거야. 그래서 이것들을 까먹을 때마다 다시 돌아가서 복습을 해줘야 돼요. 그럼 처음부터 다시 공부하는 건 힘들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너희들 그 교재 되게 좋거든요. 마플 교과서를 참고하셔서 <clears throat> 예전에 있던 내용을 잘 찾아볼 수도 있어. 그리고 이제 나는 네이버에 검색을 많이 했었거든. 검색 보통. 근데 요새는 애들이 뭐 유튜브를 또 많이 쓰는 것 같아. 예전에 배웠던 내용을 복습하기 위해서 키워드를 치면 그거에 대한 강의들이 많이 나오니까. 근데 요새는 또 뭐가 있어? 물어볼 수 있는 게 G, P, GPT가 있죠. 얘한테 물어보면 돼. 까먹을 때마다 다시 돌아가서 물어보십시오. 얘들아, 이거를 안 하면 우리가 이걸 할 수가 없어. 확장을 할 수가 없어. 앞에 있는 거에다가 우리가 쌓아나가는 건데 이걸 애들이 안 하니까 자꾸만 수포가 되는 거야. 자꾸만 수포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 한번 배웠던 거는 다시 배울 때는 더 쉬워. 그래서 지금 나한테 수직선상에서의 거리를 배웠고 절대값이 뭔지도 배웠잖아. 근데 아마 너희들이 아마 다음 주쯤 되면 까먹을 거야. 그럼 다시 돌아가서 복습을 하면 돼요. 그 복습을 한 5번, 6번 요 정도를 해. 그러면은 우리 뇌에는 해마라는 기관이 있어요. 장기 기억으로 넘어간다라는 얘기야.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고 나면은 너희들이 이제 습관처럼 이것들을 아주 원래 알고 있었던 정보처럼 써먹을 수 있을 거야. 그러면은 요게 좀 익숙해지고 너희들한테 이게 좀 자리가 예쁘게 잘 잡혀 있어. 그러면 확장해 나가는 게 더 쉬워져요. 그러니까 기반이 탄탄해야지 너희들이 잘 쌓아 올릴 수 있는 거잖아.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것만 잘 지켜주면 돼. 다시 정의는 암기하고요. 증명은 논리와 필연적으로 하시고요. 마지막 복습을 잘 해주시면 된다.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아무거나 써도 나한테 개인톡 하셔도 돼요. 기본적으로 막 삼각형이 뭐예요? 막 이런 거 물어보지 마시고요. 근데 그런 거를 나한테 물어보지 말라는 거지. 모를 수 있어, 당연히. 절대값이 뭔지 모를 수 있어, 당연히. 사각형이 뭔지 모를 수 있고요. 직각이 무슨 뜻인지 모를 수 있어. 겸손해야 돼. 아, 내가 모를 수 있구나. 왜냐면 겸손에서부터 출발하는 거거든. 겸손하지 않은 사람 질문을 못해. 창피해가지고. 근데 아, 나는 모를 수 있어. 내가 모르는 게 사람이라면 당연한 거야. 나는 까먹을 수 있지. 하고 GPT한테 물어보시면 돼요. GPT는 화 안 내잖아. <laughs> 알겠죠? 복습하지 않는 게 더 나쁜 거야, 까먹은 것보다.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이 거리를 보통 distance 해가지고 D라고 많이 표현을 하거든요. D는 우리가 이제 루트를 씌워가지고 <clears throat> 요거를 우리가 제곱을 하시면 절대값을 굳이 씌우지 않아도 돼. 제곱을 하면 무조건 양수가 되니까. 그래가지고 절대값을 안 씌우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얘네들의 자리는 바뀌어도 상관이 없는 거지. 괜찮지? 응. 어려운 얘기는 아니었어요. 일단 필기해보시다. 아, 하나 더. 그러면 요 좌표 평면에서 원점까지의 거리. 원점까지의 거리. 얘는 0,0과 x1, y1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표현이 되는 거냐면 루트 x1의 제곱 더하기 y1의 제곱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겠죠.